의자에 무엇인가 보인다. 열쇠고리다. 누가 열쇠고리를 놓고 간 걸까? 알림 문구가 무색하다. 열쇠고리는 주인을 만날 수 있을까? 오늘도 나는 집을 나선다. 오늘은 재활용 분리수거하는 날이다. 나도 저녁 때 분리수거를 해야 하는데 귀찮다. 분리수거는 잊고 우선 스타벅스로 커피를 마시러 가보자. 바람이 조금씩 분다. 춥지는 않지만 신경이 쓰인다. 여기는 우리 아파트 연못이다. 하지만 물이 마른 지 오래다. 관리비 때문일까? 알 수는 없지만 그럴 것 같다. 바람이 제법 세다. 내 볼을 마구마구 때린다. 배달 아저씨가 지나간다. 저 아저씨는 배달의 대가로 얼마를 받을까 궁금하다. 인도에 사람들이 안 보인다. 모두 집에서 쉬는 걸까? 나올 법도 한데 인적이 드물다. 앞에 어린이 보드가 보인다. 이 킥보드는 누구 것일까? 아마도 저 아이는 엄마한테 혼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소화전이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다.
우리 아파트에는 돌로 된 동물이 산다. 바로 이 녀석들이다. 한 녀석은 망을 보고 한 녀석은 무엇인가를 훔쳐먹는 것 같다. 숨겨둔 감자일까? 고구마일까? 아니면 둘이 싸운 걸까? 이 녀석은 매서운 눈초리로 지나가는 사람을 응시한다. 이 둘은 항상 다정하게 보인다. 우리 아파트 경비실이다. 아저씨는 순찰 중이신 것 같다. 하늘에 구름이 제법 있다. 여기는 우리 아파트 상가동이다. 예전에 2층에 미용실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다. 나는 머리를 깎기 위해서 다른 아파트로 가야만 한다. 아니면 시내로 나가야 한다. 불편하다. 예전에는 쉽게 편하게 머리를 깎았었는데 장사가 잘 안 돼서 가게가 사라진 것일까? 아마도 그럴 것 같다. 길 옆 화단에 쓰레기가 보인다. 누가 버렸나 보다. 이곳은 사람과 자전거가 통행할 수 있는 인도와 자전거 도로가 동시에 있다. 단풍잎이다. 아직은 파랗다. 색깔이 변하려면 좀 더 있어야 하나 보다. 접사로 한번 찍어봤다.
이 풀은 넝굴풀인 것 같다. 요즘 난 카메라 찍는 재미에 푹 빠졌다. 특히 길을 가다 만나는 나뭇잎이나 꽃잎 이런 것들을 보면 나도 모르게 휴대폰을 꺼내 프로모드로 들어가서 접사를 찍곤 한다. 저기 십자가가 보인다. 지나가다 보면 사람들이 제법 있는 교회다. 바람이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 아마도 내가 스타벅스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바람이 불 것 같다. 길가엔 차량보다 배달 오토바이가 더 다니는 것 같다. 한때 나도 배달 알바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 하지만 생각에만 머물었을 뿐 실행하지는 못했다. 동네 꼬마 녀석들이 보인다. 박스도 보인다. 이 박스는 아직 할머니를 만나지 못한 듯 하다. 잠자리도 보인다. 이제 조금 지나면 잠자리는 사라질 텐데 마지막인 것 같다. 횡단보도다. 빨간불이 켜졌다. 나는 파란불이 바뀔 때까지 대기해야 한다.
평택 쪽의 아파트 광고다. 요즘 평택 쪽에 아파트 미분양이 있는 것 같은데 상가들도 공실이 많다고 하는 것 같은데 걱정이다. 파란 하늘에 구름이 많이 보인다. 파란불에 나는 건넜다. 이제 조금만 가면 시내가 나온다. 집에서 시내까지의 거리는 도보로 5에서 7분 정도 걸린다. 신호가 잘 맞으면 5, 6분 정도 걸릴 듯하고 신호가 잘못 맞으면 7, 8분 정도 걸릴 것 같다. 나는 7, 8분 쪽인 것 같다. 저 앞쪽에는 공원이 보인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인형 구조물이 보인다. 나무 뿌리 앞쪽에 나 있는 풀이 흔들린다. 나도 모르게 접사 모드가 발동되었다. 아웃 포커싱이 제법 잘 된다. 저 앞쪽에도 십자가가 보인다. 아까 봤던 십자가 있는 교회보다 규모가 더 큰 것 같다. 나도 어렸을 적 교회에 다녔다. 크리스마스 때 먹을 걸 줬기 때문에 교회에 갔다. 교회에서는 초코파이와 귤 등을 줬다. 맛있었다.
벤치에 누군가 열쇠고리를 버려놓은 것 같다. 열쇠고리가 귀여운 걸로 봐서 아이들 열쇠고리였던 걸로 추정된다. 누가 버리고 간 걸까? 아니면 중고등학생이 가방에 달았던 열쇠고리가 떨어진 걸까? 몹시 궁금해진다. 여기는 스낵바다. 오뎅도 있고 소떡소떡도 있고 닭꼬치도 있다. 하지만 지금은 주인이 없다. 주인은 오늘 쉬는 걸까? 요즘 쉬는 날이 더 많아 보인다. 나는 또 횡단보도를 만났다. 빨간불이다. 그냥 위쪽으로 올라가서 횡단보도를 건너가야겠다. 주말인데 사람이 별로 보이지 않는다. 다들 어디 간 걸까? 집에서 쉬는 걸까? 아니면 다른 데 놀러 간 걸까? CEO 사장님이 쏜단다. 여성용품 관련 광고인 듯하다. 아닌가? 광고가 아닌가? 광고인 것 같다. 떨어진 낙엽이 색감이 좋아 나도 모르게 접사를 땡겨본다.
이곳도 산책로가 있어 잠깐 산책하기엔 아주 좋은 장소다. 저 앞에 홈플러스가 보인다. 그리고 바로 앞엔 상가 임대 문구가 보인다. 여기는 시내인데 임대 문구가 심심치 않게 보인다. 요즘 지방 소멸시대라고 하는데 이곳도 그 여파를 피해갈 수 없나 보다. 메가커피도 보인다. 한 여성이 커피를 주문하고 있다. 먹음직스러운 과일들도 보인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놀이기구가 보인다. 하지만 아이들은 찾을 수 없다. 트럭 한 대가 이상한 길로 간다. 꼭 저리로 가야 하는지 의문이다. 파란불이 아주 잘 타이밍이 맞아 나는 한 번에 횡단보도를 건넌다. 공차가 보인다. 한때는 많이 이용했었는데 지금은 이용하지 않고 있다. 빵 구매 시 아메리카노 한 잔에 500원이란다. 무지 저렴하다. 최고로 싼 빵이 2, 3천원 할 테니 빵값까지 합치면 2,500원 정도 할 것 같다. 노래 연습장 간판이다.
연습하는 방이 상당히 호화스러워 보인다. 나는 옛날 500원짜리 동전 넣고 하던 노래방이 더 좋다. 길 건너편으로 대형 마트가 보인다. 내가 오늘 찾으려 했던 찻집도 보인다. 나는 이제 차를 마시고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